샬롬, 말씀 피티 사복음서 십 분 묵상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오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크신 은혜를 기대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과 삼십이 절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본문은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큰 잔치를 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께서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부르시는 장면과 사뭇 다르게 세위, 세리 레위가 회심할 때 보인 반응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세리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사회적으로 민족을 로마에 팔아 매국노와 같은 존재였으며 창녀와 동급으로 이해될 정도로 죄인의 대명사였습니다. 사회적으로 그렇게 매장되었던 세리는 같은 민족이어도 누구도 믿을 것이 못 된다고 여겼을 것이고 자기의 존재 가치를 돈에서 찾았을 것입니다. 돈이 자신이었고 자신이 곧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예수님을 만난 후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죄인의 대명사가 은혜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주목해볼 장면은 그가 예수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벌였다는 것이죠. 이것은 두 가지를 포함하는데, 첫째는 예수를 위하여에서 알 수 있듯이 삶의 주인이 자기 자신에서 예수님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밖에 알지 못했던 세리가 예수님을 위해 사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둘째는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다는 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집이 일부러 강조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세리는 누구도 믿지 못하고 오직 돈만을 신뢰하였으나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이 붙들고 살았던 것이 얼마나 허망하고 무가치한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큰 잔치를 열므로 주변 이웃들에게 공간과 물질을 열어주면서 없어질 것에 목숨을 거는 인생에서 영원한 것을 위해 기꺼이 버린 인생을 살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구체적인 행동이 뒤따르게 됩니다. 예수를 위하여 사는 인생으로, 남을 위해 나누는 인생으로, 움켜쥐고 있을 때, 더 가졌을 때에도 몰랐던 행복, 기쁨, 자유, 안식, 평안이 예수님 안에 오면 누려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레위가 예수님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었듯이 우리의 인생도 예수를 위해 살게 하시고 나만을 위해 움켜쥐고 살았던 인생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도 주는 인생, 나누는 인생으로 쓰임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큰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